안전화는 신고 하고 있니? 너, 너 안전화는 신고 하고 있니? 신발 뭐야? 아, 아, 이거 뭔, 이거 안전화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? 아니요, 좀 모릅니다. 그냥 주인님이 신겨주는 대로 신고 있는 거예요. 안전하든 나발이든 뭔 상관이야. 이씨, 대나옷이잖아. 어이, 귤반장 대나옷이 났다고. 아, 죄송해요. 제가 신입이라서 몰랐어요. 쉬는 시간도 안 주고, 어? 나 혼자 이걸 다 하라고 하다니 진짜 힘들어 죽겠네 정말. 안전모만 챙겨주면 다야. 턱끈도 없어. 이, 이 안전모에 턱끈 없는 거 봐요? 안전모에 턱끈도 없어. 이 말이 되냐고. 이거 안전모 혼자 홀라당 벗겨지면 어떡하려고. 이씨. 안전화도 없고, 어? 턱끈도 없고, 벨트도 안 주고. 이게 뭐야 이게. 이거 이거 아웃이 아웃. 이 정도면 퇴출이에요. 일 못해요. 이거 신호수 복장만 입고 있으면 다냐고요. 안전요원도 없고 말이야. 안전요원 한 명 정도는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